안녕, 여행하는 민기입니다. 오늘은 광명역 서울역에서 삼십구 분 소요됩니다. 광명역은 샛길로 빠지기 때문에 광명행 지하철만 타야 됩니다. 해리포터 기차역과 비슷하지 않나요? 비밀 승강장을 찾아 호그와트로 가고 싶지만 동편 팔 번 출구로 나가겠습니다. 버스 정류장은 나가면 바로 있습니다. 친절하게도 버스 번호까지 나와 있네요. 십칠 번과 칠십칠 번 아무거나 타시면 됩니다. 배차 간격은 십 분 내외입니다. 십 분 정도만 달리면 분홍색 공장이 보이고 오늘의 여행지 광명동굴에 도착합니다. 내려서 직진하셔도 되지만 오른쪽 계단으로 가면 빨리 도착할 수 있습니다. 계단으로 올라와 이정표를 따라 올라가면 광명동굴의 입구가 보입니다. 연간 이백만 명이 방문하는 광명동굴은 빛, 황금, 판타지를 주제로 꾸며놓았다고 하네요. 광명동굴은 외길이고 길 따라 생각 없이 걷다 보면 볼거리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처음 도착한 곳은 울창한 엘이디 정글, 웜홀 광장이라고 불리는 이곳은 시즌마다 다르게 꾸며놓는다고 하네요. 웜홀 광장의 오른쪽으로 빠져나가면 빛의 공간이 있습니다. 어둠 속에서 빛나는 작은 별들의 향연 같지 않나요? 영화 아바타 속 어딘가에 있는 것 같았습니다.
다음은 예술의 전당입니다. 예술의 전당에선 다양한 공연들을 진행하고 있고
행사가 없을 때는 미디어 파사드 공연을 진행한다고 하네요. 왼쪽 단상은 공연장으로 운영되고 동굴 벽면 전체에 영상을 상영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스크린이 아닌 울퉁불퉁한 건물 외벽에 영상을 상영하는 것을 미디어 파사드라고 합니다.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동안 전 아쿠아리움에 도착했습니다. 흔히 볼 수 있는 물고기들도 많이 있네요.
아쿠아리움 옆에는 황금길이 있습니다. 광명동굴에서 금도 채굴했다고 하는데 혹시...
역시 진짜 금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 소원 성패들이 걸려 있었고 성패로 희망트리를 만들었습니다.
황금폭포를 보고
지하세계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머리를 조심해야 할 구간들이 많지만 지난번 천곡동굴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네요. 계단 중간에 황금 궁전을 지키는 정령이 있고 황금의 방이 있습니다. 진짜 황금의 방이네요. 저기 있는 돈들은 도움이 필요한 이웃에게 전달된다고 하네요. 지하동굴 아래에는 반딧불이와 작은 호수가 있고 반지의 제왕 소품팀 웨타의 작품들이 있습니다. 한국에서 가장 큰 용이 있다고 하네요. 골룸이 안쓰럽기는 처음입니다. 위기에 처한 간달프까지 판타지 덕후로서 매우 좋았던 장소입니다. 사실 광명동굴은 일제수탈의 장소에서 새우젓 저장 창고까지 많은 고난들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마지막 공간 근대 역사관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